안녕하세요. 요즘 전기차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무래도 정책이 저공해로 바뀌고 있으니 이런 상황에서 굳이 내연기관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은 손해가 될 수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물론 자동차도 소모품이기는 하지만 백만 원, 이백만 원이 아닌 천만 원대의 물품이기도 하고 추후 차량을 바꿀 때에는 중고차로 판매하는 부분까지 고려해 보아야 하기 때문이죠. 소형 에스유브이로 아담하면서도 공간은 넓게 활용할 수 있고 이브이 모델로도 만나볼 수 있는 니로는 내연기관 모델의 디자인으로 크게 전기차스럽지 않은 외관으로 인기가 많은 차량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니로 구매를 앞두고 있는 분들을 위해 더욱 실속 있고 경제적인 방법으로 출고 받아보실 수 있는 유용한 꿀팁을 몇 가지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차량을 구매할 때 디자인이나 트림, 옵션만 보고 선택을 해서 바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아마 별로 없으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고가의 소모품인 만큼 자동차를 구입할 때 차값 그리고 자동차를 이용하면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비용들까지 유지를 위해서는 가격도 상당히 중요한 구입 요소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내연기관 모델들에 비해서 전기차 모델들은 많이 비싼 편인데 보조금을 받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게 비용에 대한 부담을 낮춰서 이용하실 수 있지만 조건이나 국고보조금과 지자체의 지원 금액이 점점 더 낮아지고 있고 지자체의 경우에는 지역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신경 써야 하는 것이 정말 많습니다. 또 아직까지 전기차는 이르지 않을까, 그렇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를 구매하기도 애매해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런 여러 가지 고민을 해결해 보다 간편하게 원하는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장기렌트의 선택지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렌트 방식으로 자동차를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보조금 걱정 없이 렌트사에서 구매한 자동차를 매달 렌트 비용만 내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아지고 있는 조건 그리고 줄어들고 있는 금액에 대한 걱정 없이 매달 빌리는 임대료만 지불하면서 차량을 이용할 수 있어 견적을 비교해보신 후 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렌트가 더욱 효율적인 것은 니로를 직접 구입하는 것과 다르게 임대료나 유류비가 아닌 전비 정도로 유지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차량을 직접 구입하시면 취등록세도 들어가고 자동차세, 보험료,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들이 적지 않기 때문에 차값 외의 유지를 위해서 지출하는 비용도 상당한 편입니다. 그렇지만 리스나 렌트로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렌탈사에서 구매하고 계약을 통해서 빌리기 때문에 취등록세로 자동차를 구입하는 것에 대한 세금 없이 출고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 월 납입하는 렌트 비용에는 세금이나 보험 같은 유지를 위해서 들어가는 비용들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유지 비용에 대한 걱정 없이 고정 비용으로 차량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업자분들의 경비 처리라는 혜택만이 크게 작용했지만 요즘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굳이 직접 하는 것보다 편하게 이용하기 좋다고 여기시는 분들이 많아졌고 그만큼 렌트 차량에 대한 인식도 많이 바뀌었는데요. 그리고 요즘은 자동차를 짧은 주기로 계속 바꿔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중고차로 판매할 때의 가격, 잔존가치에 대한 부분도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요. 렌트로 이용하면 보조금은 물론이고 잔존가치 걱정도 없이 원하는 기간 동안 고정비용으로 이용하다가 반납 후 교체가 가능합니다. 원하는 경우에는 인수해서 빌려서 타다가 개인명의 차량으로 명의도 바꿀 수 있고 차량을 교체하기 전에 좀 더 기간을 늘려서 이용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연장을 통해서 이용기간도 자유롭게 연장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점이 있기 때문에 굳이 고가의 소모품인 자동차를 직접 구입하기보다 빌려서 이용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만큼 렌트사도 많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 곳을 비교해보고 선택해야 조금 더 좋은 곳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각 대여사별로 조건이나 할인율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인데 이십여 개가 넘는 곳의 견적이나 조건을 비교하여 선택하셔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모두 직접 비교해보기엔 요즘 하루하루가 모두 너무 바쁘실 겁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로 접속하시면 직접 수고스럽게 여러 렌트사의 할인율, 월 납입료 부분을 알아볼 필요 없이 간편하게 원하는 차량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면 여러분에게 유리한 견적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자사에서 진행하는 할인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오 년 계약으로 월 렌탈료를 낮춰 계약한 후 삼 년만 이용하고 위약금 영 원으로 반납하실 수 있는 자율반납 프로모션 혜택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 합리적인 출고를 받아보시기에 아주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차량을 선택하는 것은 물론 보다 경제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구매법까지 여러 가지를 꼼꼼하게 비교해보신 후 보다 경제적으로 차량을 유리하게 이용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